네, 이어서 글의 순서 바로잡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글의 순서를 바로잡는다. 문제풀이 방법이 중요한 그런 항목이고요. 좀 비교적 쉽게 완료할 수 있는 그런 내용입니다. 첫 번째, 내용 요소로 풀기, 형식 요소로 풀기. 그러니까 내용 요소를 푼다라고 하는 것은 가장 대표적인 것으로 내용이 시간 순서, 아침, 점심, 저녁 또는 고대, 중세, 근대, 현대 이런 시간적인 순서라면은 그 시간성을 고려해서 순서를 바로잡는 이런 것들이 수월할 것입니다. 물론 이제 그 전문적인 어떤 내용을 다루게 될 때 그 내용에서 요구하는 원인이 있으면 결과가 있고 또 문제가 있으면 문제의 원인 그리고 해결 방안 이런 순서가 될 수도 있죠. 이런 것들을 고려하는 것을 내용 요소로 푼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다음 형식 요소로 푼다는 측면이 있는데 형식 요소라고 하는 것으로 대표적인 것이 지시어, 접속어, 그리고 보조사. 지시어나 접속어에 대해서는 앞에서도 이야기했던 바 있었죠. 그리고 보조사. 보조사는 어떤 말하는 이가 전제하고 있는 생각, 이것을 드러내는 그런 효과가 있죠. 누군가가 이거 어때? 라고 했을 때 나는 이렇게 이야기하면은 뒤에 다른 말을 하지 않아도 나는, 이 는이 붙었다는 것만으로도 어떤 생각의 방향을 나타내는지 짐작이 가능하죠. 자, 그런 것들이 보조사입니다. 또 보조 용언도 주목할 만한 요소가 되겠고, 기타 여러 가지로 어떤 글의 내용을 돕는, 내용 이해를 돕는 그런 요소들이 있습니다. 근데 이걸 굳이 형식 요소라고 말한 이유는 그 목적의식적으로 그런 것들을 점검하는 것이 우리 공부 방법의 틀로 이렇게 정착이 돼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내용의 측면, 형식의 측면. 그래서 어느 한 가지에만 치우치지 않도록 균형 있게 볼 수 있도록 이름을 붙여주는 것이 좋습니다. 다음 두 번째 단계로 볼 것이 문장이나 단락 4개 이상일 때. 왜 4개 이상이냐라고 하면은 3개 정도라면 그 순서가 그 1번을 통해서 정확하게 그 순서를 잡고 나야만 선택지 평가가 가능합니다. 그런데 4개 이상이라면 이것이 선택지에 주어질 때 예를 들어서 1번 답지가 기역 뭐뭐뭐, 2번 답지가 기역 뭐뭐뭐 이런 순서로 선택지가 나오고 3번, 4번은 디귿, 디귿 이렇게 나오는 방식이 있다는 거죠. 자, 그러면 이것만 보더라도 어때요? 이 글의 맨 처음 시작은 기역이거나 디귿 둘 중에 하나다. 이렇게 양을 줄여볼 수 있는 거죠. 간단하게 우리 책자의 자료를 좀 넘겨볼까요?
예제 1번 문제 선택지 보니까 어때요? 1, 3번이 니은으로 출발하고 2, 4번이 디귿으로 출발하고 있죠. 그렇게 양을 줄여볼 수 있다는 겁니다. 뒤에 실전 문제 넘어가서 1번, 그랬더니 여기 1, 2번의 기역, 3, 4번의 디귿. 그리고 두 번째 실전 문제 두 번째 문제는 1, 2, 3, 4 모두가 다 디귿으로 출발하는, 첫 번째 것은 이미 알려주고 들어가는 이런 방식을 취하고 있습니다. 그 뒤에 이어지는 문제도 역시 마찬가지죠. 그렇기 때문에 문장이나 단락의 개수가 4개 이상일 때는 이런 방법들이 시간을 줄이는데 도움을 줄 수 있다. 그것을 적극 고려하자. 자, 그런 다음 다시 1번 내용으로 풀기, 형식으로 풀기를 통해서 글을 보면 순서를 분명히 알 수 있는, 그게 전체 내용 중 앞부분에 해당하든 중간 부분에 해당하든 뒷부분에 해당하든 상관은 없습니다. 그 중에 아주 명료하게 앞뒤 순서를 알 수 있는 부분이 쉽게 파악되는 게 있어요. 제일 쉬운 것만 두 개의 관계를 잡아낸다. 예를 들어서 디귿 다음에 디귿, 디귿 다음에 기역이 이어져야 되겠다. 이런 순서가 확인됐어요. 그러면은 선택지에서 디귿과 기역의 쌍을 각 답지에서 표시를 해줍니다. 그때 중간에 다른 것이 하나쯤 더 끼일 수 있는 여지는 남겨둬야 되겠어요. 어쨌든 디귿이 먼저고 기역이 나중이고 중간에 가운데 다른 것들이 끼어 있는 것까지, 대신 기역이 디귿보다 앞에 있는 선택지가 있다면 지워버릴 수 있죠. 이것으로 소거법, 양을 줄여가는 방식으로 활용하는 거죠. 그렇게 선택지 양을 줄여놓고 보면 나머지 소거해서 지워낸 나머지 선택지가 뭐 두 개가 남는다 라고 했을 때 그 두 개를 잘 또 비교를 해보면 소거법을 사용하고 남은 선택지의 내용을 비교 대조해 줍니다. 그러다 보면은 공통적으로 순서를 얘기해 주는 게 있어요. 디귿, 기역 말고 그 다음에 예를 들어서 니은이 그 뒤에 놓이더라. 그럼 니은은 대체로 뒤쪽에 있겠구나 라는 공통점으로 놓고 리을의 위치만 어디로 볼 거냐. 그래서 본문 안에서 그 리을로 판단해서 정답을 확정하는 이런 방식이 되는 거죠. 자, 이것이 자꾸 빠르게 넘나들도록 익숙해 하는 것. 이건 거의 놓치는 사람 없이 거의 대부분이 맞춘다라고 봐야 됩니다. 대신 얼마나 짧은 시간 안에 정확한 그 답을 끌어내느냐, 여기 초점이 있는 거죠. 그래서 내용 요소만 보지 말고 형식 요소 적극 활용하자. 그리고 선택지 보면서 시작되는 부분에 주목해서 양을 좀 줄여놓고, 그 다음 내용 파악을 통해서 제일 쉽게 파악되는 두 개만 놓고 전체 순서를 확정하지 말고 제일 쉽게 파악되는 것만 확인한 다음에 이를 바탕으로 선택지를 지워나가자.
그리고 남은 것만으로 다시 내용과 형식을 고려해서 순서를 바로잡고 최종적인 답을 확정한다. 지금 이제 1번문으로 들어가서 바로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니은이나 디귿 정도로 출발하고 있어요. 니은이나 디귿. 그러면 니은의 경우에 직장인들은 바쁜 업무에 시달리고 있다. 과중한 업무 등에 시달린 직장인들은 대개 만성피로나 우울증, 스트레스에 걸릴 위험이 높다. 그래서 바쁘고 그래서 위험이 높다. 디귿은 만성피로, 우울증 등에 걸리지 않기 위해서, 만성피로나 우울증에 걸리지 않기 위해서 갑작스럽게 이렇게 시작하기에는 좀 무리가 따르죠. 니은 같은 경우에는 바쁘기 때문에 만성피로나 우울증 등에 걸릴 위험이 있다라고 문제 상황을 제시를 해줍니다. 그런데 디귿은 갑작스럽게 그 문제 상황에 걸리지 않기 위해서 이렇게 들어가니까 맨 처음 시작하는 것으로 보기에는 무리가 있다. 자, 그렇기 때문에 1, 3번 정도로 범위를 좁혀 놓자 이런 얘기고요. 1, 3번 정도. 그런 상태에서 니은 다음에 바로 이어지는 것이 1번 답지는 기역으로 갔고, 니은 다음에 기역으로 갔고, 3번 답지는 니은 다음에 리을로 갑니다. 자, 그러면은 리을을 보면 또한이라고 쓰였으니까, 왜냐면은 내용 요소보다 형식 요소 이걸 고려해서 지시어나 접속 이런 특징적인 부분을 먼저 보고자 하는 겁니다. 또한 스트레스 극복을 위해서는 운동을 해야 한다. 여기에 또한이 쓰였으니까 뭐예요? 운동을 해야 한다라는 해결책을 제시했으면 또한이라는 말 앞에도 또 다른 어떤 해결책 이런 것들이 소개돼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리을보다는 어떤 해결책이 될 만한 내용이 앞에 있어야 되겠다. 그래서 전체적인 내용 중에서는 디귿에 나오는 충분한 수면, 만성피로 우울증 등에 걸리지 않기 위해서 그래서 충분한 수면이라는 해결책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해결책 1, 그리고 또한 해결책 2, 운동 이렇게. 그러니까 디귿, 리을 이런 순서죠. 만약에 선택지에서 1, 3번이 니은으로 출발하고 2, 4번이 디귿으로 출발하는데 이것이 제각각이어서 공통점을 잡아내기 어려웠다. 이런 경우에 바로 확실한 두 개를 잡는 방법, 이걸 본다면 바로 디귿 다음에 리을, 또한이라는 말을 기준으로 앞뒤에 놓일 만한 내용이죠. 그러면 이걸 가지고 디귿, 리을이라는 순서를 잡은 다음에 디귿, 리을을 선택지 안에서 표시를 해봅니다. 그럼 1번 답지는 1번 답지 세 번째, 네 번째로 디귿, 리을 나란히 놓았죠. 여기를 박스로 묶어줍니다. 2번 답지는 어때요? 디귿이 맨 앞에, 리을이 맨 뒤에 놓이는, 중간에 기역, 니은이 끼어들게 되는데, 그러면 디귿과 리을은 또한이라는 말로 바로 연이어 놓일 만한 이런 요소이기 때문에 이렇게 멀리 뛰어나서는 안 될 성질의 것이다 알 수 있을 거예요.
3번 답지 가보니까 디귿이 맨 끝에 놓이고 리을은 앞에 있어요. 그러니까 제일 먼저 이것은 틀리다라고 확정 지을 수가 있겠고, 4번 답지 또한 디귿, 리을 중간에 니은이 끼어들었죠. 그러니까 요것만 확인해 주면 됩니다. 디귿 뒤에 바로 리을로 이어지지 않고 중간에 니은을 넣어줘도 될까? 이것만 확인을 해서 그게 어색하다면 4번도 지우고 바로 1번을 확정할 수가 있겠죠. 자, 그런 것처럼 이렇게 선택지가 어떻게 배열되어 있는가 해서 선택지의 공통점, 이걸 고려하면은 우선 시간을 줄일 수가 있겠죠. 그리고 확실한 두 개를 잡아서 그것을 전체 순서를 확정하지 말고 확실한 두 개만 선택지에 반영하고, 그리고 거기서 어긋나는 것은 지워나가고, 그런 연에 남은 것만 점검하는. 그러니까 이 1번 문제 같은 경우에는 거의 디귿 리을을 정한 다음에 4번 답지처럼 중간에 니은이 끼워도 좋을까 정도만 확인한 뒤 1번을 확정하는 이런 단계로 가면 아주 쉽게 풀어갈 수가 있겠습니다. 문제 답을 내는 과정 이외에 자투리 항목으로 하나 더 언급해 본다면, 이 현대인의 어떤 그 건강에 문제가 되는 상황들로서 기억을 보면 우울증, 만성피로, 불면증 이렇게 세 개를 얘기했어요. 그죠? 그런데 니은에 가면 만성피로, 우울증, 그리고 스트레스라는 다른 단어를 하나쯤 씁니다. 디귿, 만성피로, 우울증 등에 걸리지 않기 위해, 리을, 또한 스트레스 극복을 위해, 이런 정도로 보아 이런 네 가지 정도는 다 같은 맥락에서 묶어 써줘도 되겠다. 기역에서 우울증, 만성피로, 불면증 이렇게 셋을 얘기했다가 뒷부분에서 만성피로, 우울증, 그리고 스트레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그러면은 만성피로나 우울증 정도는 기역이나 니은 다 똑같이 언급을 했지만, 기역에는 불면증을, 그리고 니은에는 스트레스를 이렇게 용어를 좀 바꿔 쓰는 그런 정도도 같은 맥락의 연장선에 있다는 점에서 큰 차이로 보기는 어렵죠. 이런 건 그냥 같은 맥락에서 봐줘도 무방하겠습니다. 다음 이어서 보겠습니다. 실전 문제가 보면은 기출문제를 들고 있는데, 역시 선택지를 보니까 1, 2번의 기역으로 출발하고 있죠. 3, 4번에 디귿으로 출발하고 있죠. 기역이 출발점으로 좋을까? 디귿이 좋을까? 기역. 노인들의 불만은 젊은이들은 일을 여기저기 버려놓기만 하고 마무리를 않는다는 것입니다. 노인들의 불만은 이것입니다. 이렇게 출발했어요. 디귿은 노소가 함께 일하는 경우에 노인들은 흔히 젊은이들에 대하여 일정한 불만을 갖게 됩니다.
같이 일할 때 노인들의 경우 불만을 갖는다. 이게 디귿인데 기역은 노인들의 불만의 내용이 이것이다라고 들어가죠. 이런 것으로 봐 당연히 디귿이 먼저고 기역은 나중이 되겠다. 따라서 선택지에서 1, 2번보다는 3, 4번을 먼저 주목하고 가자. 이렇게 가야 되겠죠. 근데 선택지에서 시작만 볼 게 아니라 마지막에 보면은 2번만 뺀 1, 3, 4가 모두 미음으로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마무리는 미음. 이건 또 뭐 확인해 보지 않아도 이게 맞겠다라고 인정하고 들어가는 게 필요하죠. 자, 그래서 디귿에서 출발하고 미음으로 마무리하는 그런 정도에서 중간 부분에 어떤 순서가 될까라고 봤더니 선택지가 또 줄어들어요. 왜냐면은 1, 2번에서 기역으로 출발했던 것을 지웠죠. 3, 4번이 디귿으로 출발하는 것을 공통적으로 잡았습니다. 마지막은 미음으로 끝나고요. 근데 3번, 4번 모두 기역을 두 번째 순서로 잡고 있어요. 그러니까 디귿 다음에 기역, 디귿에서 노소가 함께 일할 때 노인들이 불만을 갖는다. 그리고 그 불만의 내용은 기역, 바로 벌려놓기만 하고 마무리를 안 한다는 것이 그 이유다. 이렇게 이어진 다음에 그 바로 뒤에 이어서 니은으로 연결할까 리을로 연결할까, 요것만 확정 지어주면 되는 거죠. 그래서 <clears throat> 기역을 쭉 읽어보면은 그 뒤에 이어질 바로 출발점이니까 마무리를 않는다는 것입니다. 먼저 하고 나중 할 일을 혼동하는가 하면 일손을 모아서 함께 해야 할 것도 제각각 따로따로 버려놓기 때문에 부산하기만 하고 진척이 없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니은, 기역을 읽어봤어요. 그러면 그 뒤에 이어지는 것으로 니은, 농사일은 파종에서 수확에 이르기까지 하나의 일관된 노동입니다. 해서 농사일의 경우를 들고 있죠. 3번 답지 때문입니다. 그럼 4번 답지를 보면은 디귿 기역 다음에 리을을 연결하고 있어요. 디귿 기역 다음에. 그래서 젊은이들이 부산하기만 하고 진척이 없다라고 이야기한 다음에 리을을 연결하면 젊은이들의 이러한 태도가 어디에서 온 것인가를 언젠가 어느 좌선님께 여쭤보았더니, 그래서 젊은이들의 이러한 태도, 여기에 지시어가 쓰이고 있죠. 지시어. 그래서 리을에서 말한 젊은이들의 이러한 태도, 바로 노인들이 불만을 갖는 젊은이들의 좀 일할 때 적절치 못한 그런 태도, 기역이 바로 그 부분이죠. 그래서 기역 다음에 리을로 젊은이들의 이러한 태도가 어디에서 온 것인가 라고 연결하는 4번 답지가 적절하지 않겠는가. 그러고 나서 이제 최종적으로 검증 차원에서 리을보다 다음에 니은을 놓는 것은 왜 그런가, 이렇게 보면 될 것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정답을 확정하는 것이고, 두 번째 문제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다음 문장들을 논리적 순서로 배열할 때 다 같이 1, 2, 3, 4가 디귿으로 출발합니다. 그럼 다 같이 출발하는 디귿 먼저 정해놓고, 영어 공용화 국가의 상황을 긍정적 측면에서 본다면, 영어 공용화만 대상으로 놓았다면 그 영어 공용화에 대해서 긍정이나 부정으로 서술해 갈 수가 있겠죠. 그래서 어느 쪽으로 갈까를 귀를 감고 읽어보고 확인해 볼 필요가 있는데, 이 글은 그 문장 안에서 바로 긍정적 측면에서 본다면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러면은 바로 부정적 측면에서 이야기한 부분이 다른 데 있을까? 이걸 바로 확인해 보는 것도 글의 균형을 찾는 그런 중요한 작업이 될 것입니다. 자, 어쨌든 다시 선택지로 가서요. 공통적으로 디귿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것을 보니까 1, 3번이 미음, 2, 4번이 니은. 그래서 디귿을 출발점으로 같이 놓고 그 다음 미음을 연결할까 니은을 연결할까, 이걸 확정짓는 것이 선택지 양을 줄이는 방법이죠. 자, 그래서 다시 긍정적 측면에서 바라본다면 영어 공용화 실시는 인종중심적 문화로부터 탈피하여 다원주의적 문화 정체성을 수립하는 계기가 될 수 있다. 다원주의적 문화 정체성을 수립하는 계기가 될 수 있다. 이렇게 했어요. 그러고 나서 바로 이어지는 것으로 미음을 놓는다면 특히 싱가포르인들은, 그럼 특히 싱가포르인들은 이렇게 말할 때는 앞에 뭔가 좀 여러 가지를 이야기하고 그 중에서 특히라고 어느 하나를 꼬집어내는 이런 방식이 되어야 되겠죠. 그게 미음의 특징인데, 그 비춰서 디귿 다음에 니은을 연결하면 니은, 지금과 같은 세계와 시대의 다원주의적 문화 정체성은 반드시 필요한 것이기 때문에 이러한 점은 긍정적이다. 그래서 디귿이 바로 다원주의적 문화 정체성을 수립하는 계기가 될 수 있다라고 하고 그것을 이어받아서 다원주의적 문화 정체성은 반드시 필요하다. 그래서 긍정적이다 라는 것이 매끄러운 흐름임을 알 수 있죠. 그래서 디귿 다음에 니은으로 가야 되겠다. 1, 3번 지우고 2, 4번으로 압축합니다. 그랬더니 디귿, 니은 그런 다음에 2번은 기역을 연결했고 2는 말레이 민족 위주의, 말레이 민족 위주의. 그런데 4번 답지는 어때요? 니은 다음에 미음. 특히 싱가포르인들은. 그래서 앞에 다원주의적인 문화 정체성 반드시 필요하다, 긍정적이다 이렇게 이야기한 다음에 미음에 특히 싱가포르인들은 영어를 통해 국가적 통합을 이룰 뿐만 아니라 다양한 민족어를 수용함으로써 문화적 다원성을 일찍부터 체득할 수 있는 기회를 얻고 있다. 이렇게 해서 다원주의를 소개만 한 상태에서 바로 연결하는 건 좀 부담스러울 수 있지만, 그러니까 다원주의적 문화 정체성을 수립하는 계기가 될 수 있다. 이렇게 계기 정도로 얘기한 다음에 미음을 연결하기는 무리가 따를 수 있지만, 니은처럼 지금과 같은 세계화 시대에 그것은 필요하고 그래서 긍정적이다. 이렇게까지 연결한 다음에는 그것 중에 하나의 사례로서 싱가포르라는 예시를 붙이는 것이 가능해지죠. 그런 정도에서 니은 다음에 미음을 연결하는 것이 2번 답지처럼 니은 다음에 기역, 이는 말레이 민족 위주의 우월적 민족주의 경향이 생기면서 문화적 다원성을 확보하는 데 뒤처진 경험을 갖고 있는 말레이시아의 경우와 대비되기도 한다. 이런 경우는 그 앞에 대비되는, 그러니까 문화적 다원성을 확보하는 데 뒤처진 것과 대비되는, 그러니까 문화적 다원성을 확보하는 데 성공한 이런 경우를 앞에 놔야 되겠죠. 그러니까 이런 경우는 지금 그 선택지로서 양을 줄여가는 이 작업을 할 수 없다라고 할 때, 이것이 별 효과가 없다고 했을 때 바로 제일 먼저 두 개를 잡아내는, 확실한 두 개의 순서를 잡아내는 그 도구로 미음 다음에 기역, 이런 정도를 잡아가는, 그러니까 미음은 다원주의의 성공한 사례, 싱가포르, 말레이는 그렇지 못한 뒤처진 사례, 이렇게 연결하는 것이 또 나란히 짝지을 만한 거리가 될 수도 있죠. 만약 그렇다고 한다면 다른 거 빼고 미음 다음에 기역이란 순서를 잡았다면 이것만 가지고 1번 답지 가보면 미음 다음에 기역인데 중간에 리을이 끼어 있어요. 참고해 볼 만하겠고, 2번은 순서가 바뀌었죠. 기역 다음에 미음입니다. 이건 완전히 틀린 것이죠. 그리고 3번 같은 경우에 미음이 비교적 앞쪽에 기역은 맨 뒤에, 그래서 중간에 다른 것들이 많이 끼어들기는 무리가 따른다. 이런 정도에서 1번, 4번 정도 미음 기역을 중심으로 1번, 4번 정도 미음 기역에서 1번처럼 바로 리을을 중간에 끼워 넣을 수 있을까라는 것만 점검한 뒤 답을 확정하는 이것도 한 방법이 될 것입니다. 그 정도. 다음 7급 기출문제로 예제 3번 이어가 봅니다. 역시 1, 2번이 가를 말하고 3, 4번이 나를 말합니다.
그래서 보니까 가는 당시까지 유가 외의 유력한 사상으로 법가와 도가가 있었다. 당시까지. 그럼 느닷없이 뭔가 설명된 것도 없이 당시까지 유가 이외의 유력한 사상으로는 법가와 도가 이렇게 말하기는 좀 무리가 따르죠. 3, 4번처럼 나로 출발한다면 고조 유방에 의해 세워진 한나라가 중앙집권적 국가의 기초를 다진 것은 제7대 무제시대에 와서이다. 그래서 중앙집권적 국가의 기초를 다진 것. 무제는 춘추학자 동중서의 권위를 받아들여 그때까지 제자백가의 하나에 지나지 않았던 유가의 사상을 한 나라의 정통사상으로 인정했다. 그렇다면 무엇 때문에 제자백가 중에서 유가가 한 나라의 정통의 지위를 얻을 수 있었을까? 이렇게 질문을 던지면서 독자들의 관심을 끌어들이는 글의 출발점으로서 아주 적절한 서술 방법이죠. 자, 그렇게 해서 나로 출발점을 삼고 3, 4번으로 답을 한정하고 그런 다음에 바로 이어질 것이 가가 좋을까 라가 좋을까? 자, 나는 한나라 때 중앙집권적인 기초, 그리고 거기에 바로 유가 사상을 정통으로 인정한 것. 그러면 유가가 정통의 지위를 얻을 수 있는 그 이유는 무엇 때문일까라고 물음을 던졌죠. 그래놓고 가로 이어진다고 가정한다면 당시까지 유가 이외의 유력한 사상으로 법가와 도가가 있었다. 이건 자연스럽게 연결되죠. 유가가 정통의 지위를 차지하게 됐는데 그 이유가 뭐냐라고 얘기하면서 유가가 정통의 지위를 얻기 이전, 그 이전에는 법가와 도가가 있었다라고 말하면서 법가의 특징 또 도가의 특징 이야기하면서 비교 대조하면서 유가가 왜 정통성을 획득하게 됐는가, 그 지위를 얻게 됐는가 라는 것을 말하는 것으로 서술하는 것은 타당하죠. 이에 비춰서 4번 답지 나에서 라로 연결하고 있습니다. 유가가 정통의 지위를 얻게 됐는데 그 이유는 뭘까라고 질문한 다음에 라로 이어진다면 한편 무위자연을 주장하는 도가는, 그럼 어때요? 바로 유가가 정통의 지위를 얻은 이유가 뭐냐라는 것에서 느닷없이 한편, 그러면은 이 한편 무위자연을 주장하는 도가라고 한다면 이거 이전에 다른 측면이 이야기가 됐어야 되는 것이죠. 바로 그때 가단락을 다시 보면은 유가 정통의 지위를 얻게 됐고, 그 이전 화살표로 순서를 잡아볼 때 가에서는 어떻게 소개했어요? 당시까지 유가 외에 유력한 사상으로 법가와 도가, 이렇게 해서 법가와 도가 이렇게 이야기했는데, 그러면은 순서를 바꿀 수도 있겠지만 일반적으로는 단어 차원에서 A와 B 이렇게 둘을 이야기했다면 그 뒤 풀어쓰기에서도 A에 대해 풀어쓰기가 나오고 B에 대해 풀어쓰기가 나오겠죠. 물론 순서는 뒤집어줘도 큰 문제는 되지 않습니다. 적어도 중요한 건 뭐예요? 라단락의 경우 한 편이라고 출발했다는 것은 그 앞에 다른 편을 전제할 수밖에 없다는 것이고, 그 한 편 뒤에 이어진 게 뭐예요? 무위자연을 추구하는 도가는, 한편 도가는 이렇게 출발했으니까 그 앞부분에 다른 게 다른 편이 있다면 그건 뭐예요? 도가는 이라고 했으니까 법가는 이런 부분이 앞에 있어야 되지 않겠는가. 그래서 그 법가를 이야기한 단락이 어디일까라는 것을 찾아볼 필요가 있죠. 그래서 나단락은 출발점이니까 찾아볼 필요가 없겠고, 그리고 라단락은 도가를 이야기한 부분이니까 살필 필요가 없고, 그럼 뭐예요? 바로 그 앞에서 가단락에서 유가 이전에 법가와 도가 두 개를 소개했으니까 바로 그 단락 안에서 이왕 내친 김에 법가부터 풀고 그 다음에 이어지는가, 아니면 다단락인가, 이렇게 봐야 되는 것이죠. 그 정도만 점검해 주면 충분히 확정할 수 있는데, 뭐 이 정도 본다면은 거의 뭐 확정된 셈이나 다름이 없지요. 그래서 뭐 7급이라고 해서 대단히 어려운 그런 질적 차이는 아니죠. 그래서 좀 그 동양 전통 사상 뭐 이런 것들을 내용으로 다루면서 좀 이질감을, 내용상 이질감을 느끼게 한다든가, 그런 것으로 내용 파악에서 어려움을 느끼게 한다든가, 시간을 지체하게 한다든가, 뭐 이런 정도의 의도가 있다라고 볼 뿐 그 이상은 아니었습니다. 기본적인 방법 이 정도 안에서 충분히 해결해 낼 수 있을 것입니다. 자, 그렇게 일단락 짓고 다른 항목도 더 살펴보기로 하죠.